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트리플 H와 King and Queen of the Ring 이천이십육 섬머슬램, 랜디 오턴, 로건 폴, 드루 맥킨타이어, 새미 제인 소식 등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트리플 H는 오늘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King of the Ring 우승자는 이천이십사 섬머슬램에서 WWE 챔피언십 또는 World Heavyweight Championship 도전할 기회가 주어지며 Queen of the Ring 우승자에게도 WWE Women's Championship 또는 Women's World Championship에 도전할 기회가 주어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서머슬램도 레슬매니아와 마찬가지로 이틀 연속 개최합니다. 날짜와 장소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일 일 토요일과 팔월 이 일 일요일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 유에스뱅크 스타디움입니다. 참고로 원래는 내년 레슬매니아 사십일이 개최지로 고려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큰 경기장이며 총 좌석은 육만 육천팔백육십 석에 달합니다. 랜디 오턴은 최근 빌 애프터와 인터뷰에서 자신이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내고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약간의 운도 존재한다고 인정했습니다. 자신의 가족 유산이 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 덕분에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성공할 수 있었다고 말하면서 아버지 밥 오턴 주니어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버지가 아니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밥 오턴과 삼촌인 베리의 공로도 인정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래도 랜디 오턴의 노력도 아주 많았죠. 다음 소식입니다. 로건 폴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사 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유에스 챔피언에 등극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타이틀을 보유한 지 이백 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이번 King and Queen of the Ring에서 유에스 챔피언십을 걸지 않기 때문에 만약 서머슬램까지 타이틀을 방어한다면 삼백 일간 보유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드루 맥킨타이어는 피더블유 인사이더와 인터뷰에서 더블유더블유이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긴 했지만 그 전에 더블유더블유이를 떠날 것을 고려한 적이 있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드루 맥킨타이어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단 한 번도 고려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다른 단체에 갈 생각도 없었고요. 단지 일 년 전에 처제가 세상을 떠났었는데 그때 가족들과 잠시 진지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그 기간 동안 필요한 시간을 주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 인터컨티넨탈 챔피언 새미 제인은 최근 아랍 뉴스와 인터뷰에서 지난 삼월 자신과 군터의 레슬매니아 사십 경기가 확정되자 팬들 사이에는 반발이 있긴 했지만 그러한 어려운 과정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것이고 훗날에는 그저 새미 제인 대 군터의 레슬매니아 사십 경기만 매우 기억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최근 씨비에스 스포츠 인터뷰를 통해서 마지막 은퇴 경기에서 자신의 마스크를 기꺼이 걸 의향이 있으며 그리고 상대는 역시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최고 적임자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다른 상대를 뽑아야 한다면 산토스 에스코바르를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레이 미스테리오가 은퇴를 결심한 계기는 그동안 아내가 오랜 세월 혼자서 집안일을 하며 아이들을 돌봐왔고 그래서 그녀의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해주기 위해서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티파니 스트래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나 집에 갈 거야 라며 기뻐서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천이십육 섬머슬램이 그녀의 고향인 미네소타에서 열리기 때문입니다. 섬머슬램은 특히 레슬매니아 못지않게 다른 피엘이보다 훨씬 규모가 크기 때문에 티파니 스트래턴이 더욱 매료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라 제이드는 트위터를 통해서 팬들에게 개인 집 주소로 편지나 선물을 보내는 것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어떻게 알아냈는지 자신의 집뿐만 아니라 부모님 집에도 편지가 보내졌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큰 부담을 느꼈고 모든 팬들의 응원에 대해 감사하지만 사생활에 존중을 요청하였고 앞으로는 집 주소 말고 피씨로 댓글이나 이메일로 응원해달라고 정중하게 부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한국 기준 이십사 일 오늘이죠. 오웬 하트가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지 이십오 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그의 조카인 나탈리아는 삼촌을 잃은 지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항상 그를 생각하고 그의 기억을 간직하는 것은 늘 자신에게 매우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오웬의 유산은 레슬링계에서 많은 영감을 줬고 정말 대단한 선수였다고 언급하면서 그를 추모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